하나의 레이어만 컨트롤해서 다른 레이어가 동시에 컨트롤 되도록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레이어를 선택하시고요. 로테이션 모션을 사용하기 위해서 R 타자 하실게요. 이제 1번 레이어의 로테이션 수치를 드래그하면 당연히 1번 레이어만 로테이션이 되겠죠. 이때 1번 레이어만 컨트롤하면 다른 레이어도 동시에 컨트롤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옵션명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. 컨트롤 Alt C 키를 눌러서 복사를 해 주세요. 그리고 컨트롤 될 레이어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시고요. 컨트롤 V 키를 눌러서 붙여넣기 하시면 수치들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. 이제 1번 레이어만 컨트롤하면 다른 레이어도 동시에 컨트롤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스케일에 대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레이어를 전체 선택하고요. 스케일 옵션을 펼치기 위해서 S 타자 하실게요. 1번 레이어에 있는 스케일 항목을 클릭하시고요. 컨트롤 Alt C 키로 복사하시고요. 다른 레이어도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 컨트롤 V 키를 눌러주시고요. 이제 1번 레이어에 있는 스케일 수치를 조절하면 다른 레이어도 스케일이 조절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opacity에 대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레이어 전체를 선택하고요. Opacity 옵션을 펼치기 위해서 P 타자 하실게요. 1번 레이어의 opacity 항목을 클릭해 주시고요. 컨트롤 Alt C 키로 복사하시고요. 다른 레이어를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 컨트롤 V 키를 눌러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. 이제 1번 레이어의 opacity 수치를 조절해 볼게요. 그러면 이와 같이 다른 레이어도 모두 투명도가 조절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포지션에 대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포지션은 불가능한데요. 일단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레이어 전체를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요. 포지션 옵션을 펼치기 위해서 P 타자 하실게요. 1번 레이어 포지션 항목을 클릭하고요. 컨트롤 Alt C키로 복사하시고 다른 레이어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컨트롤 V키로 붙여 넣으면 포지션은 한자리에 모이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하겠습니다.